안녕하세요. 따단 홍쌤입니다. 오늘도 그림책 소개하고 또 그 그림책과 관련된 놀이활동 안내해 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봄이면 어김없이 활용하는 아이들과 같이 활동하는 그림책 중에 하나인 씨앗 이야기예요. 씨앗을 주제로 이제 내용을 담은 그림책들은 많이 있는데요. 내가 만나는 대상 또 연령들을 고려하셔서 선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그 중에 몇 권 가지고 한번 오늘 활동 나눠 볼게요. 자, 먼저 대상들에게 이렇게 한번 몸으로 움직여서 씨앗이 되어보는 활동 해보려고 해요. 아이들에겐 씨앗이 되어 여행을 가보려고 하는데 같이 가줄 친구하고 물어보면 안 가겠다고 하는 아이는 없겠지요. 그래서 아이들 같이 씨앗이 되어서 출발 준비를 가볍게 해주시는 거예요. 자, 이건 아이들한테 씨앗, 내가 작은 씨앗이 되어요 해서 씨앗으로 이렇게 아이들한테 미리 줄 거예요. 이거 접는 건 제가 영상 말미에 한번 다시 넣어드리고요. 지금 요 위에 아주 작은 집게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걸 아이들 옷이나 혹은 주머니 혹은 머리에 꽂고 아이들이 함께 씨앗이 되어서 출발해 볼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이제 소리 내는 거에 따라서 아이들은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공간이 할애가 된다면 우리 아이들이 몸을 씨앗이 되어서 몸을 마음껏 움직일 수 있는 안전하고 적정한 공간을 조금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게 어렵다 그러면 선생님이 잔잔한 음악을 틀어주시고 귀로 들으면서 상상해 볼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자, 한번 이렇게 그러면 소리 내게 해볼게요. 그 소리에 따라서 우리 아이들이 상상할 수 있도록 또 몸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한번 해봐 주세요. 나는 작은 씨앗이에요. 나는 아직 무엇이 될지, 어떤 모양, 어떤 색깔을 가진 열매가 될지 모르겠어요. 그런데 작은 씨앗인 내가 툭 어디론가 떨어졌어요.
이제 소리에 맞춰서 아이들이 이렇게 툭 떨어지는 어떤 움직임도 주겠지요. 그런데 가만히 귀 기울여 보세요. 사람들의 발소리가 들려요. 으악! 여기는 길가인가 봐요. 사람들 발에 밟힐 것 같아요. 으악! 피해요. 피해요. 그때 어디선가 바람이 살랑 불어요. 내 몸이 살랑 바람과 함께 떴어요. 이번엔 조금 더 센 바람이 휙 하고 불어요. 내 몸이 바람 따라서 휙 빙글빙글빙글빙글 돌기도 하고요. 오, 바람이 날 멀리 멀리 옮겨줘요. 휙, 휙, 휙. 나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? 아이들 각자에게 어디에 지금 있는지 상상한 것들을 물어서 답할 수 있도록 참여를 유도해 주시고요. 가만 가만. 그런데 여기는 딱딱한 돌 위인가 봐요. 아, 너무 딱딱해요. 그때 철썩 바닷물이 나를 동동 떠오르게 해요. 여긴 바닷가인가 봐요. 철썩. 내 몸이 바다 깊이 깊이 떨어져요. 철썩. 우와, 파도 따라서 내 몸이 바닷물 위를 둥둥 둥둥 떠다니다가 바다 깊이 깊이 꼬르르르르 들어가요. 눈에 보이는 바닷속 풍경은 어떤가요? 누가 있나요? 무엇이 보이나요? 다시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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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위로 다시 한번 떠올라 볼까요? 헤엄치세요, 헤엄치세요. 으차! 물 위로 떠올랐어요. 그런데 이런 휙! 으악! 콕콕! 새가 와요. 새가 와서 나를 콕콕 으악! 쪼으려고 해요. 날 물고 어디론가 가려나 봐요. 으악! 새를 피해서 도망가요. 음파 음파 열심히 수영을 해요. 도망쳐요. 도망쳐요. 아이들한테는 이렇게 안내하면서 선생님이 이제 새가 되어서 이렇게 아이들을 좀 쫓을 수 있도록 하면 아이들이 훨씬 실감나게 움직임을 줄 수 있겠지요. 이런 이런 새가 나를 물고 높이 하늘 높이 올라가요. 아, 어지러워요. 아, 하늘 위에서 내려다본 땅은 어떤가요? 무엇이 보이나요?
그래요? 그러면 내가 잘 안착할 수 있게, 잘 떨어질 수 있게 좋은 밭을 찾아봐요. 좋은 땅을 한번 찾아보세요. 잘 찾았나요? 어떤 땅인가요? 어떤 곳인가요? 좋아요. 그러면 새한테부터 우리 막 몸을 움직여서 내가 발견한 그 땅 위로 잘 떨어질 수 있도록 해봐요. 자, 새한테서 한번 도망쳐 볼까요? 마구마구 몸을 움직여주세요. 새가 날 떨어뜨릴 수 있도록 어떻게 움직여 볼 거예요? 깡총깡총 뛰어도 보고요. 막 온몸을 흔들어도 보고요. 으악, 떨어져요, 떨어져요. 으악. 자, 모두 땅에 잘 내려와 앉았나요? 아, 땅속으로, 땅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 가만 가만 누워볼까요? 아이들 그 전에는 이제 몸 움직임이 많았으니까 이제 땅에 이렇게 앉아서 바닥에 이렇게 누워볼 수 있게끔 유도하시는 거예요. 톡톡톡 비가 와요. 톡 토토톡톡톡 샤 비가 와요. 비가 점점점 많이 내려요. 그런데 추워요. 따뜻한 햇볕이 내리쬐었으면 좋겠어요. 햇님 도와줘요 하고 불러볼까요? 햇님 도와줘요. 아, 따뜻한 햇볕이 내 몸을 감싸줘요. 선생님이 햇빛이 되어 따뜻하게 한 명 한 명씩 안아줄게요. 꼭 잘 자라라. 넌 분명 좋은 열매를 맺을 거야. 넌 할 수 있어. 넌 정말 멋져. 넌 정말 특별해. 너 자체만으로도 넌 정말 정말 소중한 존재란다. 너와 오늘 함께 있어 기뻐. 네가 있어서 정말 좋아. 우와, 정말 기대된다, 아이야. 이렇게 한 명 한 명 안아주시면서 우리 아이들 토닥토닥 쓰담쓰담 하시면서 이렇게 힘이 될 수 있는 말 해주시는 거예요. 그런데 꿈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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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몸이 조금씩 달라져요. 꿈틀 꿈틀 꿈틀. 내 몸에서 작은 싹이 돋아났어요. 작은 싹이 돋아난 걸 어떻게 표현해 볼까요? 머리카락으로 쏙?
손가락 하나? 손가락 두 개로? 아니면 손바닥으로? 아니면 작은 어깨로? 어떤 친구는 혀로 낼름 표현하기도 해요. 어떤 친구는 발가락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엉덩이로 작은 싹이 어떻게 올라오는 걸 우리 몸이 표현할까요? 자자자, 이번엔 또 다른 싹이 또 돋아나요. 내 몸이, 내 키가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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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나요. 쑥쑥쑥 자라나요. 나는 어떤 이름을 가진 열매인가요? 예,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이제 전 어떤 열매를 가진 열매예요. 전 어떤 나무로 변했어요. 전 이런 모습이에요. 하고 각자 이제 소리를 내기를 하겠죠. 자, 그렇게 10분 아이들 충분히 몸 여행하고 나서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관련 그림책들 나눔해 주시는 거예요. 자, 이 활동지는 요렇게 집게를 빼고 펼치면 우리 아이들 아까 씨앗이 되어서 여행을 할 때 어떤 열매가 되었어요 라고 이야기한 게 있지요. 그걸 여기에다가 이제 적어 보는 거예요. 자, 여기에 어떤 열매가 되었어요 라고 적어보고 나서 그 아래쪽에는 이런 것들도 한번 이야기 나눔 한 후에 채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꽃으로 인해서 아니면 나무로 인해서 아니면 나무 위에 달린 어떤 열매로 인해서 기쁨이나 행복이나 이런 것들을 누렸던 경험이 있는지, 그러면 나는 그 꽃이 혹은 그 나무가 되어 어떤 다른 이들에게 기쁨과 위로, 행복을 전해주고 싶은지. 그러면 저는요, 엄마가 어떤 꽃을 좋아해서 그 꽃이 되어서 엄마를 웃게 하고 싶어요. 이런 친구들도 있는가 하면 어떤 친구는 축하할 때 꽃을 많이 사용하잖아요. 저는 그렇게 축하할 때 사용하는 꽃이 될 거예요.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는가 하면 어떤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저는 귤을 너무 좋아해서 귤나무가 돼서 사람들이 그 귤나무의 귤을 맛있게 먹게 하고 싶어요. 어떤 친구는 저는요, 큰 나무가 되어서요, 사람들이 그 나무 아래서 시원하게 쉬게 하고 싶어요. 여러 가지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. 그래서 어떤 열매가 되고 싶은지, 또 그 열매를 통해서 어떤 사랑을 주변에게 나누고 싶은지 이렇게 활동지 한 후에 다시 요 집게 이렇게 꽂아서 예, 여기에 이제 이름 적으시면 돼요. 굳이 이름이 막 드러나 보이지 않아도 검정색 위에 검정 펜으로, 이렇게 이름 적은 후에 선생님이 하실 수 있으면 커다란 나무판에 이렇게 아이들 열매가 하나하나씩 달릴 수 있게 붙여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그냥 긴 줄에다가 요 집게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맺은 열매 해서 쭉 매달아 놓으셔도 괜찮겠지요. 이렇게 해서 아이들과 함께 씨앗이 되어보는 여행 함께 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내 주변에 꽃이나 혹은 나무나 혹은 자연의 변화에 의해서 생기는 모든 것들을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우리 아이들이 그곳에 숨어있는 의미들을 새롭게 발견하는 그런 가치 있는 시간들로 함께 진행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요거 접는 거 한번 다시 나눠보도록 할게요. 자, 이게 양면 색종이에요. 양면 색종인데 안쪽에 글을 써야 해서 색이 이렇게 글을 써서 드러날 수 있는 밝은 색을 두었고요. 씨앗을 저는 검정색이라고 가정해서 이렇게 검정색 양면 색종이를 선택했는데, 선생님들이 활동하는 게 특정 어떤 꽃이다, 꽃이다, 이러면 색깔이 좀 달라질 수도 있겠지요. 예. 자, 요렇게 한번 접으시고요. 또 요렇게 반 접으시고요. 펼치셔서, 세모 접기 요렇게 가겠습니다. 예. 그러면 요 안쪽에 세모난 이 부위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안쪽에 세모 부위, 세모 그 접은 선 따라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고요. 예, 요거를 그냥 이렇게 동글게 자르셔도 되는데 펼쳤을 때 꽃 모양 나는 게 예뻐서 그래서 여기를 그냥 가운데 요 중심선 맞춰서 이렇게 하트 모양처럼 잘라냈어요. 거기에다가 이렇게 집게, 이렇게 가운데다가 꽂아 놓으시면 되고요. 펼쳐서 활동지로 활용하시면 됩니다.